심판이 한덕수보다는 조금 늦어질 것 같습니다. 그러나 결론은 팔 대 영 아니겠습니까? 맞지요? 아무리 상상해봐도 평화로운 밤에 비상시국이나 있을 뻔한 계엄을 불법으로 했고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국회 본청에 들어갔고 선관위 들어갔고 정치인 체포하려고 했지 않습니까? 팔 대 영 맞지 않습니까? 걱정이 하나 있습니다. 다음 주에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이심 재판이 이십육 일 날 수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있습니다. 항간에는 헌재가 그 이후에 한다는 소문도 있는데 헌재가 정치적으로 오해받지 않으려면 늦어도 다음 주 수요일 날 오전에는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 파면 선고를 해야 된다. 이렇게.